김정숙 여사인데요. 육천이백구십이만 원. 무슨 돈입니까?
김 여사의 인도 방문 때 전용기 내역이 처음으로 공개가 됐습니다. 보시면 기내식 비용이 항공기에서 제일 많은 비용을 차지하는 연료비와 비슷한 수준인 거죠.
한 끼에 얼마 쓴 거예요?
인도 갈 때 보통 이 기내식으로 밥 한 번, 간식 한 번을 주는데 항공업계는 그걸 한 끼라고 친다고 합니다. 왕복이니까 두 끼, 전용기에 서른여섯 명이 탑승했으니까 한 명당 한 끼에 팔십칠만 원어치를 먹은 셈입니다.
뭘 먹었을까요?
네, 메뉴는 공개되지 않았는데요. 제가 찾아보니 문재인 정부가 대통령 전용기 기내식을 공개한 적이 있더라고요.
전용기 기내식 메뉴는 뭔가요? 청와대 인스타그램에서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. 아삭아삭한 샐러드에 햄버거, 또 한국인의 대표 밥심인 비빔밥도 있네요.
항공업체 관계자에게 물어보니 일반 비행기와 전세기가 다르긴 하지만 육천이백구십이만 원은 비상식적이라고 하더라고요. 보통은 기내식이 전체 티켓 비용의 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고요.